옛 수륙교통의 요충지 물물교역의 집산지 남한강 상류 청풍강. 남한강의 발원지는 조선시대 오대산 우통수가 정설이었지만 1987년 국립지리원에서 태백 검룡소가 하구에서 최장거리로 나타나 한강 발원지로 공인하였다. 그런데 우통수는 한강의 1급 하천의 범주에 속하고 검룡소는 이지류라는 점에서 역사성을 지닌 우통수 발원지와 양론이 제기된다. 아무튼 한강의 작은 물줄기는 1급 하천의 본류의 지류가 합류하면서 하류로 내려가면서 대하천을 이룬다. 남한강의 명칭은 각 마을을 지나면서 이름을 얻었는데 정선의 조양강과 오대천이 합류하고 영월에서 동강과 서강을 합류하여 단양에 이르러 도담삼봉으로 흐르면서 청풍에 이르러 충주 탄금대에서 달천강이 합류지점까지 청풍강으로 불렀다. 이중환의 택리지의 속리산에서 청주 산동의 청천은 괴산에 이르러 괴강, 충주에 이르러 달천은 금천 앞에 이르러 청풍강과 합류한다. 청풍에 이르면 사대부의 정각이 많고 의관을 차린 사람이 많이 모이며 배와 수레가 많이 모여든다. 한 고을에서 과거에 오른 사람이 많기로 팔도 여러 고을에서 첫째이니 이름난 도회라고 부르기에 족하다. 경상도에서 서울로 가는 길이 좌도에서는 죽령을 지나서 이 읍으로 통하고 우도에서는 조령에서는 조령을 지나 이 읍을 통한다. 이중환의 글을 부원하면 소백산맥을 중심으로 좌도는 경상도, 우도는 충청도를 말한 것으로 지금의 고속도로와 같은 죽령대로가 청풍 관내를 경유한다. 경상도 조령에서 한수면 황강리로 통하여 한강수로의 백길로 이어지면서 자연히 상선이 성시를 이루었으며 물물교역의 거점지역으로 계림령으로 통하는 한수면 송계리의 닷돈재라는 지명은 선박에서 하역한 각종 해산물을 등짐에 지고 운반한 대가로 품삯을 받은 지명이다. 청풍관하에서 관장한 북창은 관창으로 경상도와 강원도의 세곡을 보관하여 한양으로 수운한 북진포구는 30여 호의 주막이 장사진을 이루고 소방서를 설치할 정도로 번성하였다. 청풍은 수운이 발전한 시대에 강원도, 경상도, 충청도의 물물교역의 수운이 번창했었던 영화는 일제강점기 육로의 발달로 쇠퇴하게 되었다. 청풍강 수륙교통 문물교역 집산지라. 사대부 지필묵의 문전성시 답지하니. 청풍은 명경지수의 천석고항 이루네.